여리고 성 라합의 지혜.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지혜. 여호수아 이 장 구 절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. 이방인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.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. 믿음으로 가정을 살리는 지혜. 여호수아 이 장 십이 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맹세하라. 여호수아 육 장 십칠 절 그 기생 라합과 그 집에 함께 있는 자는 다 살려주라. 기생에서 믿음의 선진의 이름을 남기는 지혜. 여호수아 육 장 이십오 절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모든 자를 살리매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하였더라. 믿음의 결단으로 생명을 얻는 지혜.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. 그리스도의 계보에 이름을 올리는 지혜. 마태복음 일 장 오 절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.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믿음은 의심 없는 결단으로 순종할 때 풍성한 열매를 얻는 귀한 선물이기 때문에 복받은 자는 결단의 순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.